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에스에이티 Reading Comprehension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자, 그 여러분 교재 백십육 번부터 백십칠 번에 해당되는 지문과 그 지문의 해설과 그 문제풀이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보시죠. <clears throat> 자, one of the most controversial methods of hazardous waste disposal is incineration at sea. 자, 뭡니까? 논란이 되고 있는 뜻이죠. Controversial 하면 논란이 되는 방법들 가운데 하나가, 그죠? 자, 뭡니까? hazardous 하면 위험한이죠. 해로운, 위험한 쓰레기 처리죠. 그렇죠? 쓰레, 위험한 쓰레기 처리, 뭡니까? 처리가, 처리 중에서도 논란이 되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 바로 뭡니까? 바다에서 소각하는 것이다 말이죠. Incineration 하면 소각하는 겁니다. Several firms have built uh, sophisticated tanker ships designed to reduce millions of gallons of waste to harmless vapor by burning them. 자, 몇몇 회사들이, 몇몇 회사들이 이미 뭡니까? 정교한, sophisticated 하면 정교한 tanker ships 하면 유조선이죠. 유조선을 건립했다 이 말입니다. 건조했어요. 뭐하도록 건조하면 design to 이하가 이제 tanker ship을 이제 수식하는 거겠죠. 그죠? 요사 이제 which are가 생략된 바로 뭡니까? 수백만 갤런의 쓰레기를 뭡니까? 없애도록 도, 고안된 유조선. 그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수백만, 수백만 갤런의 쓰레기를 해가 없는 증기로 뭡니까? 줄여버리는 거죠. 어떻게? 태워버림으로써. 태워, 태워버림으로써 수백만 갤런의 쓰레기를 증기로 전환시키는 그러한 유조선을 만들어냈지만, but yet, yet입니다. 그죠? 미국의 유조선들이, 유조, 미, 아, 미국에 있는 유조선들은 여전히 활동을 못하고 있다죠. 활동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에 있다는 얘기죠. 그죠? While their owners, 자, 그 선박 소유자들이 기다리고 있는 동안, 뭐예요? 정부의 승인을, 그것을 가동하기 위한, 가동하기 위한 정부의 승인을 기다리는 동안 아직도 뭡니까? 활동을 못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Those who favor incineration over other techniques of waste disposal, such as burying them underground. 자, 우선 여기까지 하면 those가 주어죠. 자, 뭐 많은 사람들, 찬성하는 사람들이죠. 그죠? 소각에 찬성하는 사람들. 뭐뭐에 대해, 뭐뭐보다 다른 뭡니까? 쓰레기 처리 방법보다도 소각을 찬성하는 사람들이라는 얘기죠. 자, 예를 들어서 뭡니까? 다른 소각, 다른 이제 쓰레기 처리 방법은 땅에 묻는 것 같은 그런 방법보다는 이 소각하는 게 더 좋다고 찬성하는 사람들은 주장한다 이 말입니다. That 이하라고. 그러한 유조선들이 reduce the need, 필요성을 줄인다 이 말이죠. 필요성을 줄인다는 얘기입니다. Reduce the need, 뭐뭐하는 to transport dangerous substance over land. 바로 뭡니까? 그 위험한 물질들을 육로로, 육로로 운송할 필요성을 줄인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바다에, 바다로 가져와서 그냥 소각시켜 버리는 거니까. 또 they also point out, 자, 또 다른 점을 지적하는데 the disposal process, 그 뭡니까? 처리 과정. Disposal process가 처리 과정이 carried out in isolated waters, miles away from any populated centers. 자, 뭡니까? 사람들이 거주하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지역에서 수마일 떨어진, 수마일 떨어진, 고, 뭡니까? 외 떨어진 그런 어떤 바다. 그죠? 외딴, 외딴 바다에서 이루어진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사람들한테는 별 피해가 없다는 뜻이겠죠. 하지만 비판, 비평가, 비판가들이죠. 그걸 반대하는 사람들은 반대한다 이 말입니다. Critics counter. Counter가 뭡니까? 반박한다는 얘기죠. 부적절한 소각. 유독, 유독, 뭡니까? 유독, 어, 독이 있는 쓰레기죠. 그죠? 그러니까 유독성 쓰레기물들을 부적절하게 태우면은 오히려 뭡니까? 더 치명적인 물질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바로 such as certain form of dioxin, 다이옥신과 같은 그런 형태의 치명적인 물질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됐어요? 자, 거기까지. 그 다음에 자, 여기 있죠? And they say that spills at sea, 바다에 뭡니까? 버리는 것은 are extremely difficult to clean up. 나중에 치우기도 어렵다는 얘기죠. 매우 어렵고 그럼으로써 그럼으로써 위험을 더 초, 증가시킨단 말이죠. 해안 생물을 뭡니까? 해안 생물을 뭡니까? 중독시킨 거죠. 중독시킬 위험성을 더욱 증가시킨다 했고 그 다음에 뭡니까? 이 생태계를 교란시킨단 말이죠. 생태계 균형 교란, 교란시키면서 결과적으로 인간에게 다시 해가 돌아오게 된다라고 이 비, 반대하는 사람들이 이제 반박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글은 바다의 그 쓰레기들을 소각하는 것에 대한 찬반, 찬반의 의견에 이제 그런 걸 얘기하는 건 내용의 글입니다. 자, 그 일 번 같이 보죠. According to the above article, 자, 윗글에 따르면 why do some people oppose the idea of incineration of hazardous waste at sea? 왜 몇몇 일부 사람들이 반대하느냐 말이죠. 바다에서 그 위험한 쓰레기를 소각하는 것을 반대하는가? 자, 일 번에 because it has the risk of spill. 자, 바다를 더럽힐 위험이 있기 때문에. 자, 이거 지금 일 번이 일단 정답이 되죠. 자, 이 번에 it may involve complicated technique. 복잡한 기술을 필요하기 때문이란 말은 본문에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It can be carried out in some populated centers란 말도 본문에 없고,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겠네요. 그죠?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cause danger of transport 이런 말도 없고요. 자, 이 번. The title below the best to express the idea of this article. 이 글의 가장 적절한 제목은 일 번이죠. Controversy of the incineration at sea. 바다에서의 쓰레기 소각에 관한 논란. 그죠? 일 번이 정답이에요. 이 controversy죠. 그래서 일 번, 일 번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계속해서 자, 두 번째 파트 한번 같이 보죠. 여러분 교재 백십구 번부터 백이십 번 얘네 지문과 문제들입니다. 자, scientists do not know what caused a the, 아, 뭡니까? Asthma. 자, asthma 천식이죠. 자, 천식입니다. 그러니까 과학자들이 무엇이 천식을 불러일으키는지를 아직 모른단 말이죠. 천식의 원인이 무엇인지 아직 모르지만, but its symptoms are well known. 그 증상은 잘 알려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wheezing 하면 뭡니까? 거친 숨소리. 그러니까 숨, 저 뭡니까? 숨소리가 거칠게 나오고, 그 다음에 기침, 그 다음에 호흡곤란. 이런 증상이라는 이, 말, 이 말이죠. 그죠? 자, asthma attacks can occur very suddenly, perhaps physical or emotional stress. 자, 천식의 공격이, 천식의 사람을 공격하는 거죠. 천식에 걸리는 거죠. 발병은, 자, 매우 갑자기 일어날 수 있다는 얘기죠. 아마도 바로 뭐예요? 자, 그럼 여기서 A, 신체적 또는 정서적 스트레스 때문이라는 얘기죠. 때문에. 그러니까 뭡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보는 뭡니까? 신체적, 정신적인 스트레스에, 자, in spite of 아니죠. 그죠? 이거는 몸에도 불구하고니까 아니고, in terms of 하면 그런 점에서란, 그런 의미에서란 뜻도 안 되고, 자, in addition to 뭐뭐에 더해서란 뜻도 아니고, in response to 뭡니까? 신체적 또는 정신적 스트레스에 반응해서. 그러니까 사 번이 정답이겠네요. 여기서는. 그죠? 그러니까 perhaps in response to physical or emotional stress. 자, hay fever. 자, hay fever는 건초열이라는 그런 알레르기성 뭡니까? 그런 그 병원이에요. 알레르기성 그런 질병입니다. Is an allergic reaction to antigens in the air. 자, 뭡니까? 알레르기성 반응이다 말이죠. 뭐에? 뭐에 대한? 공기 중에 있는 antigens 항원. 그 뭐 발 일으키는 그런 거 일으키는 어떤 뭡니까? 항원, 원체, 병원체에 대한 알레르기성 반응이다 말입니다. 이 symptoms, 그 증상은 자, 재채기, 자, 간지러움, 그 다음에 뭐, 눈물에 뭡니까? 눈에 눈물이 나고, 그 다음에 콧물이 나는 등 이런 증상이 있다는 얘기죠. 자, some people get hay fevers. 자, 어떤 사람들은 어느 일 년 중 어느 특정한 시기에만 이 건초열에 걸리지만, 자, pollen from plants and trees cause this kind of hay fever. 자, 식물이나 나무에서 그 꽃가루죠. Pollen. 그죠? 꽃가루들이 바로 이런 종류의 건초열을 일으킬 수 있다는 얘기죠. 됐죠? Other people get hay fever at any time of the year. 자, 다른 사람들은 아무 때라도 걸린다 이 말입니다. 언제라도 이 건초열에 걸려요. These people might be allergic to dust, molds, or animals. 자, 이런 사람들은 주로 뭡니까? 먼지나 또는 곰팡이 또는 뭡니까? 동물들 이런데 알레르기 반응을 보인다 이 말이죠.
자, allergy to foods are not as common as hay fever in adults. 자, 음식에 대한 알레르기, 음식 알레르기는 자, 어른 성인들의 건초열에서는 그렇게 흔하진 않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성인들은 음식 알레, 음식에 대한 알레르기 때문에 건초열에 걸리지는 않는다 이 말이죠. 자, 그럼 여기서는 그러니까 천식과 asthma, 천식과 건초열에 대한 증상과 그런 원인, 이런 것들을 좀 이 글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일 번 했고요. 이 번. 자, 뭡니까? 이 금, 어, 윗글, 윗글에 따르면 적절한 뭐 topic sentence 합니까? 주제문이죠. 주제문이 뭐냐 이 말이죠. 자, 일 번 symptom cold, 감기와 건초열의 증상은 같다. 자, 그 감기라는 말은 없죠. 본문에 감기가 아니죠. 자, 뭡니까? 이거는 천식입니다. 천식이죠. 그러니까 틀렸고. 자, probably the most common allergies are asthma and hay fever. 사람들이 가장 흔한 알러지가 바로 알레르기성 질병이 바로 천식과 건초열이다. 그렇죠? 이게 본문에 이제 여기 나온 게 이 번이 나와 있는 게 낫죠. 삼 번 Allergies are the most dangerous for young children and old people. 자, 어린아이들이나 노인들에게 가장 위험하단 말은 본문에 없습니다. 본문에 나와 있잖아요. 자, during allergic reaction. 자, 이런 알레르기성 반응을 일으키는 동안 우리 신체는 항체를 뭡니까? 외, 외부의 물질에 대항하는 항체를 만들어낸단 말은 본문에 없습니다. 본문에 없어요. 그러니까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 중에서 주된 것은 이 번이죠. Number two, probably the most common allergies are asthma and hay fever. 됐죠? 자, 여기까지 해서 보니까 reading 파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reading 버스 어, 열여덟 번째 파트 같은데, 자, 수고하셨습니다.